자, 이거의 두 근은 알파 베타다. 첫 번째 식의 두 근은 알파 베타다. 자, 알파 플러스 베타는 마이너스 4, 알파 베타는 마이너스 2 이렇게 되겠죠. 이걸 이용해서 봐봐요. X제곱 플러스 ax 플러스 b는 0. 선생님 문제 한번 쓴 겁니다. 이것의 두 근이 2알파 플러스 1과 또는 2베타 플러스 1 이렇게 되잖아요. 자, 그럼 이것도 역시 근과 계수의 관계에 의하여 2알파 플러스 1 더하기 2베타 플러스 1은 여기서 두 근의 합 얼마가 되죠? 마이너스 a가 됩니다. 괜찮니? 괜찮나요? 우리 이거 풀고 갈까요? 네, 풀고 갑시다. 2에 알파 플러스 베타 플러스 2가 마이너스 a가 되는데 알파 플러스 베타가 마이너스 4거든. 그죠? 그럼 마이너스 8 더하기 2 마이너스 6이네요. 마이너스 6은 마이너스 a이므로 그러므로 a는 6 이렇게 해줍시다. 자, 이제 두 근의 곱해 볼게요. 두 근을 곱을 보겠습니다. 두 근의 곱을 보면 2알파 플러스 1 곱하기 2베타 플러스 1 이렇게 되고요. 여기서 두 근의 곱은 얼마죠? 자, 그죠? b예요, b. 자, 요거를 그대로 전개하면 자, 요거부터 4 알파 베타 플러스 2알파 더하기 2베타 되니까요. 2에 알파 플러스 베타 이렇게 되고요. 플러스 1은 b가 됩니다. 자, 알파 베타가 마이너스 2니까 여기다 마이너스 1을 넣으면 마이너스 8 이렇게 돼요. 알파 플러스 베타 대신에 마이너스 4를 넣으면 마이너스 8 플러스 1 이렇게 돼서 마이너스 15 이렇게 돼요. 마이너스 15가 네, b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자, 여기다 깔끔하게 답을 쓸까요? 예, b는 얼마다? 마이너스 15. 괜찮습니까?